요즘 원식이형이 찐담배를 자꾸 집안에서 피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원식이형 담배 필 때 조져보겠습니다.
와! 오, 씨! 오, 씨! 뭐해? 안 놀랐어? 이런 일차원적인 걸 하냐. 머리를 더 써라. 요즘 유튜브 그렇게 대충 해서 안 돼. 뭐야, 씨. 아, 아, 씨, 씨, 그냥. 아유.
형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 무슨 일인데 그래?
담배가 안 돼.
왜? 담배가 왜 안 돼? 다시 튀어나오는데? <laughs> 어, 재밌는데? 우리 이거 누가 멀리 멀리 날리나 대결할래?
좋아, 좋아. 해보자.
그래?
응, 너부터 해봐.
어?
응. 너, 너 여기, 너 여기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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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실수야 실수.
어. 그래. 어, 너 여기. 자, 이제 나 날릴게.
오케이. 응? 아! 아! 왜, 왜 주먹을 날려? 아.
아, 새 건 어딨어? 새 거 어딨어, 새 거.
새거?
응.
새거 없어.
너 씨발 요즘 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니야? 내 재산 손해, 너 기, 니 진짜 고소한다. 너 진짜 고소한다.
응, 고소해.
아유. 아, 모르겠다, 나도. 아.
이제 집에서 담배 피지 마. 알겠어? <laughs>
아.
One, two. 어.
불꽃 병신 같은 원식.
이참에 끊어. 몸에도 좋지도 않고.
그럴까?
어.
그래, 이참에 담배 다 끊어야겠다. 야, 너가 내 인생을 바꾼다. 너 저 중독된 거 있잖아. 그거 끊어 이제.
뭐?
네 삶, 네 인생.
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라. 새거야 새거. 이제 집안에선 담배 피지 마. 감사합니다 해야지.
조까 유튜브가 잡아줬지? 너 유튜브가 잡아주려고 일부러 실내 흡연하는 거죠? 아,
어, 이거 사줬는데 왜 이렇게 띠꺼?
아, 좀 귀찮게 하지 마. 아.